슬릭엣지 본격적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서스펜션 진짜 좋다. 응, 와, 좋네. 안녕하세요. 전주 전기자전거의 모든 것 백프로모빌리티의 백 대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지베이션의 비에스 슬릭이 아닌 새로운 신상 엣지라는 제품 가져와 봤어요. 근데 저는 딱 처음에 이 디자인 보고 엣지보다는 사이버 엣지가 맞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저도 좀 사이버틱한 분장을 좀 해봤어요. 괜찮나요? 아, 오케이. 자, 슬릭 엣지는 기존의 오백 와트 모터에 사십팔 볼트, 뭐 용량은 십오 암페어 이런 스펙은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없고요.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 디자인이에요. 여기가 시원하게 없습니다. 예, 없는데도 튼튼하게 프레임을 견고하게 잘 만들어서 어, 제가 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에 좀 가까운 무게인데 어, 저도 앉았을 때 뭐 이질감 없이 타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승차감도 좀 말도 안 되게 더 개선이 된 것 같아요. 이 독특한 이 디자인에서 나오는 이런 승차감이 어, 괜찮아요. 그리고 이 폭도 어, 좀 먼 게 아니라 생각보다 딱 들어맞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 페달링 하기에는 여기가 좀 넓다 보니까 페달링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, 우리 자토바이는 사실 페달링 하려고 사는 거 아니죠. 그냥 있다 정도. 그리고 가끔 심심하면 페달 굴리기에는 나쁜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요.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오, 라이트를 보여드려야죠. 응, 라이트 어떤가요? 라이트 이렇게 라이트 끄고 켜고. 그리고 아까 좀 눈여겨서 봤던 게 후미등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확실히 신제품들은 달라져도 뭔가 많이 달라져요. 일단은 충격적인 거, 브레이크 빡! 와. <laughs> 자, 그리고 좌우 깜빡이도 이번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시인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밤에도 어, 이 정도면 쓸만하겠다 느낌 나오고요. 여기 아래 엘이디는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좀 더 낫겠죠. 전반적으로 좀 옹골지게 잘 만들었다. 이지베이션이 같은 이십 인치여도 좀 작으면서도 남녀노소 타기 좋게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. 브레이크는 이번에 도트 오일 유압식 브레이크 들어가면서 제동력도 아주 강력하고, 그리고 패드도 두껍다 보니까 우리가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유는 매장을 자주 안 와도 됩니다. 자전거 패드는 좀 빨리 달리니까 뭐 빨리 오시는 분은 이 개월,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오는데 요거는 보통 한 세네 배 정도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지베이션 슬릭 엣지, 어, 슬릭 엣지 본격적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서스펜션 진짜 좋다. 응, 와, 좋네.
자, 이제 상세하게 가까이 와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제가 강조했던 게 후미등이에요. 후미등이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번쩍번쩍 번쩍 번쩍 번쩍. 와, 이 로고랑 이 깜빡이는 게 거의 사이카 같네요. 자, 좌우 깜빡이 좌측 진짜 밝아요. 어, 훌륭합니다. 훌륭해. 브레이크랑 와, 난리 납니다. 그리고 여기 아래 이 엘이디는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래 엘이디가 지금 있어요. 이 엘이디가 여기도 좀 밝게 해준다. 저녁에 보면 전반적으로 여기가 다 밝아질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앞에 라이트 한번 가볼까요? 오케이. 앞에 라이트도 하나, 둘, 셋 이지베이션 로고 이쁘게 들어갔고 옆에 면발광처럼 이쁘장하게 들어갔어요. 라이트를 끄면은 아예 미등 없이 꺼지고 키면은 아예 다 켜집니다. 아예 끄고 아예 켜고 딱 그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계기판 한번 볼까요? 계기판도 원래 보통 뭐 이렇게 큰 거, 이런 거 큰 거 있는데 진짜 미래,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. 여기 스템 안에 쏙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속도 표기 잘 되고 라이트가 켜져 있다. 그리고 배터리 잔량, 그리고 슈퍼모드, 에코 두 번 누르면 돼요. 두 번 딱딱, 드라이브 딱딱, 슈퍼모드. 한번 속도 한번 볼까요? 자, 에코에서는 모드 작동시키면은 어, 여기 가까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자, 지금 십오 나오고 더블 클릭하면은 바뀌네요. 이게 스로틀을 쭉 당기고 있는데도 같이 연동이 되고 있어요. 똑똑한 거예요, 이건. 슈퍼모드 오케이. 정확하게 법정 제한속도 이십오 킬로미터로 딱 표기가 됩니다. 브레이크, 칼 브레이크, 도트 오일. 어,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? 어, 케이티이엔 도트 오일이라고 적혀 있고요. 뭐 메이커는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브레이크 제동 능력이 아주 탁월하다. 그리고 깨알같이 여기에 어, 우리 홀이 있어서 사이드 미러 장착할 수 있는 홀도 있네요. 뭐 구질구질하게 이런 데도 안 달아도 돼요. 여기다가 이쁘장하게 달 수 있는 그런 거. 자, 여기 가까이 또 이쪽 가볼까요? 아까 조작법 중에서 크락션 눌러볼게요. 빵빵. 와우, 강력해요. 좌우 깜빡이, 좌측 우측. 직관적으로 뭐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내가 좌측, 여기가 우측. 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. 스로틀도 나 처음에 스로틀이 없는 줄 알았어요. 너무 깔끔하게 나와가지고 스로틀이 어딨나 찾다가 이제 알았어요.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이런 식으로 반그립 스로틀 돌리면은 어, 속도 잘 올라가고 브레이크 딱 잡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. 그리고 이거 항상 궁금해 하신 거 변속기. 변속기 한번 이쪽 봐볼까요? 이쪽으로. 자, 변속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시마노 변속기 달려있는데 오, 오, 음, 나쁘지 않아요. 칼처럼 딱딱 잘 잡혔네요. 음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리고 서스펜션 튼튼해 보이긴 해요. 음, 제가 앉아도 크게 무리는 없었는데 이게 서스펜션이 하나다 보니까 몸무게가 좀 강하게 나가시는 분들은 어, 서스펜션 두 개 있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. 백 킬로그램 이상 나간다 그러면은 우리 슬릭하고는 안 맞는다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백 킬로그램 안 넘으니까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서스펜션 여기 앞쪽도 다이얼 잠금 버튼하고 어, 다 기능은 있는데 우리 보통 이런 거 다 안 쓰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배터리 한번 빼보겠습니다. 두두두둥. 자, 그리고 여기 배터리 분리 당연히 됩니다. 요거 레버 살짝 돌리고 빼면 되고요. 낄 때는 안 돌려도 돼요. 그냥 꾹 누르면서 딸깍. 오케이. 잠겼는지 항상 잘 확인하시고 돌려서 뽑고, 여기까지는 쉽죠. 자, 키를 돌려서 잠금 해제 상태를 만들어 놓고 힘을 살짝 주면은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끝까지 끝까지 온 다음에 아래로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빠집니다. 금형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. 그리고 이지베이션이 여기에 소화전, 그 소화팩을 넣었는데요. 어, 우리나라 딱 유일무이한 배터리 소화팩 장착. 우리 이지베이션만이 갖고 있는 특허 출원 소화팩이 장착된 요 배터리, 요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죠. 기억 잘 하셔야 됩니다. 소화팩이 달려있다. 다시 장착해 볼게요. 요런 식으로 끝에 와서 도킹. 오케이. 끝까지, 끝까지 하고 쏙. 중요한 거는 우리가 배터리를 꼭 잠궈야 우리가 출발할 때 나가는 힘 때문에 이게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꼭 잠금 장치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슬릭 엣지 밖에서 한번 이렇게 보는 영상도 찍고 있는데 어, 자연광 밝으니까 어때요? 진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나죠? 저도 딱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영차, 어, 좋아요. 음. 자, 한번 타보고 올게요. 큐. 와우. 어, 브레이크 아주 좋아요. 오, 브레이크 진짜 칼 브레이크다. 응, 슬릭 엣지 많이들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